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 국민이 합심을 해서 단호하게 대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이 사드 배치에 대해서 우리 김제동 씨가 정말 해박한 지식으로 제가 아주 입을 벌리고 들었는데, 이제 그런 걸 떠나서 말이죠. 이게 이 주권 국가의 하나의 이제 안보 정책이거든요. 적어도 이제 사드 배치 정도 되면은 이게 국익에 관련돼 있는 문제고, 이 국익도 우리 국민의 사활이 걸린 국익이거든요. 그러면 이것이 옳고 그름을 떠나서 이웃 국가인 중국이 또 이 사드 배치의 원인을 제공한 북한에 대한 영향력을 갖고 있는 중국이 자기 할 일을 과연 다 했느냐, 그런 문제를 우리가 제기해야 되겠고, 두 번째, 우리의 사활적인 국익이 걸린 문제에 대해서 대국답지 않게 경제보복을 한다? 여기에 대해서는 온 국민이 같이 공분해야 될 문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우리가 중국의 국익에 대해서 얼마나 예민하게 존중을 해왔는가 두 가지 예를 들게요. 하나가 달라이라마의 방한입니다. 제가 이제 불자기 때문에 그 달라이라마를 뵌 적이 있고 이 초청 운동에 여러 번 관여를 했어요. 근데 우리 정부가 어쩌질 못해요. 왜냐하면 중국의 압력이 하도 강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중국은 달라이라마를 어떻게 보냐면 종교 지도자로도 보지만 정치 지도자로 보는 거거든요. 그럼 중국의 입장에서 달라이라마는 독립을 추구하고 있는 일종의 반역 세력이다. 그런 사람을 어떻게 데리고 오느냐. 근데 보세요. 미국은 대통령도 만나고 일본에도 여러 번 갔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달라이라마가 방한을 그렇게 원하고 이쪽에서 초청을 하려고 그러는데 중국 눈치 보느라고 못 하거든요. 중국의 국익을, 그 달라이라마의 방한은 중국의 사활적 국익이 아닙니다. 그게 첫째고, 두 번째, 대만이죠. 대만이 이제 말하자면 중국의 입장에서는, 우리 입장에서는 북한과 같은 존재인데 공식 접촉은 대만하고 일체를 안 해요. 우리가 중국 눈치 보느라고. 그런 나라에 대해서 사드 배치 문제를 놓고 경제 보복을 한다? 그건 절대 대국답지 못하고, 이 주권 국가에 대한 이 자존심을 건드리는 거기 때문에 설사 손해가 있더라도 저는 우리가 참고 견뎌야 되고 저는 그렇게 오래 가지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기네가 창피해서. 특히 신정부가 들어오면은 어떻게든 명분을 만들어서 빠질 거예요. 단지 외교 군사적으로 어떤 다른 종류의 이 압박은 가해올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드가 일종의 방패라면은 하나의 창을 더 세울 거예요. 미사일 기지를 뭐 가까운 데 하나 더 전진 배치한다든지. 그건 뭐 그런 식으로는 하더라도 경제 보복 조치를 오래 계속한다. 국제사회에서 저게 받아들여지기 힘들 겁니다.